바이러스, 박테리아는 거르고?
신선하고 좀 안전하다고 해서.
국내 정수기 업체 최초로 쓰리 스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쓰리 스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쓰리 스타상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
닥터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예, 저희가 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또 헬프님들의 도움으로 저희가 또
야, 역시 요새 좀 어,
예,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
정수기. 아, 물 중요하지 사실.
예, 예.
정수기 광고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정보 드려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물 마시는 거의 중요성, 그리고 건강한 물 마시는 습관에 대해 좀 간단하게 먼저 이 이야기
그러니까요. 어,
오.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피로하다고 느낄 때, 집중이 안 된다고 느낄 때, 그럴 때 의외로 수분 부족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아.
우리 체중의 전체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그중에 이십, 삼십 퍼센트, 물 두세 컵만 부족해도 우리는 갈증을 느끼고,
어,
음.
거기에서 조금 더 삼, 사 퍼센트가 부족하면은 근육의 피로감, 그리고 좀 무력감 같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아.
집중력 저하 이런 걸 느낄 수 있고.
어. 이낙준 선생님도 요즘 운동하니까 운동할 때 물 많이 마시라고 하지 않으세요?
그쵸, 그쵸.
그 트레이너분들이.
운동할 때 말을 안 해도 제가 좀 꾀가 나서 계속 먹게 됩니다.
음. 음. 아.
아, 물 먹는다 그러면 뭐라고 안 하잖아.
아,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에요.
어,
어.
실제로 물을 마셔줘야 우리 체내에 있는 어떤 노폐물들을 배설할 수도 있고, 어떤 에너지를 세포에 전달해주는 그 매개체는 결국 물이거든요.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단 음료수라든지 카페인, 커피 이런 것들로 수분 섭취를 많이 하잖아요, 요새.
아,
맞아요, 맞아요.
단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그 당이 실제로 우리 혈액에 들어오게 되면은 혈액의 농도를 올리게 돼요. 갈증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고
음,
그렇네.
소변량을 늘릴 수 있고, 뭐 카페인 같은 건 아시다시피 이뇨작용이 있어서 처음에는 이게 수분 섭취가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에 꼭 거기에 맞는 물 한두 컵 정도는 마셔줘야 돼요.
이뇨작용이 있으니까.
이비인후과적인 질환들도 수분 부족해서 생기는 것들이
아우, 저희는 뭐 너무
네.
많죠?
많죠.
어.
계속 물을, 저희는 습관이에요. 물 많이 드시고
음.
음.
자주 드세요. 왜냐면 물을 안 먹게 되면은 점막 같은 데가 건조해져가지고
아, 맞아, 맞아.
건조해지니까.
염증이나 이런 데 훨씬 취약해지거든요.
감기도 잘 걸리게
음.
음.
되고, 실제로 뭐 방광염이라든지 요관결석 같은 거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어, 충분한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또 건강한 물 마시기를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갈증이 나기 전에 물을 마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일정한 루틴을 가지고 물을 마시는 게 좋은데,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 어,
어.
왜냐면 우리가 자는 동안에 한 일곱, 여덟 시간 동안 물을 안 마시잖아요.
그렇네.
그렇죠.
근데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땀은 계속 흘려요, 사실.
음,
음.
그만큼 아침에 탈수가 된 상태로 하루를 맞이하게 되는데, 거기에 우리가 신나서 모닝커피를 마신다. 그러면은 더욱더 우리 몸은 사실 하루 종일 피곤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음.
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꼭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은 좀 더 활력 있는 하루,
음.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겠네.
좀 네. 특히 공부하시는 수험생들은 정말, 정말 기억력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꼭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이 너무 좋고, 식사 전후 삼십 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특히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삼십 분 정도 전에 마셔주면은 어느 정도 포만감을 줘서 과식 같은 걸 막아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음.
음.
또 그렇게 식사 전 삼십 분 전에 물을 마시는 게 좋다. 근데 이렇게 중요한 물이니까 저희가 또
같은데?
예.
진짜 블라인드인데
예.
어.
이게 물맛이 다르대요. 더 맛있대요.
어.
그래서 저희가 한번 블라인드로 예,
어. 깨끗한 건 기본? 맛도 있다
음.
예, 세 개를 한번 받아놓고 저희 진짜 리얼로 한번 맞춰볼게요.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리얼로 한번.
하나는 수돗물, 하나는 어, 생수, 그리고 하나는 SK매직 <laughs> 스스로 직수
진짜. 아, 수돗물이야? 어.
어, 어, 어.
정수기에서 나온 물. 저는 금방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봅시다.
그래요?
어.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이제 맞추시는 분에게는 상금 백만 원을
예. 와.
백만 원. 오. 아, 근데 저, 그러고 보니까 진생이 뭘 했어?
너 지난번에 받았어?
라이브 커머스 제가 백만 원 아직 쓰진 않고 있고요.
아, 받긴 받았어?
아니, 아직 안 받았어. 그냥
아직 안 줬어?
아직 안 줬어?
와, 디렉터님 장난 아니네.
와.
이 비용까지 해서 이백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야, 그럼 걸어 걸어. 판돈으로 해가지고.
판돈 왜 걸어?
그래.
<laughs> 야,
아니, 너는
아니, 그러면 걸 게 없잖아.
<laughs> 우리 우리 누구?
나도 그냥 백만 원. 너네 백만 원 걸고 이백 받아. 안 되면 없어지는 거야.
어, 너는 안 돼, 없어지는 거.
그게 무슨 소리야? 나, 나 원래 백만 원 딸 거 있는데 거기 걸어서 왜 받아?
자, 앞에 지금 일반 생수와 일반 수돗물 그리고 맛 좋기로 유명한 SK매직 직수 정수기 물이 있습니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제가 맛부터 좀 볼게요. 어? 어, 진짜 맛이 좀 다른데? 일단 맛이 좀 다르긴 하고, 근데 사실 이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는 제일 중요한 차별점이 첨단 나노 필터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바이러스, 박테리아는 거르고 그러면서 신기하게 미네랄은 또 남아있거든요. 살균 시스템에다가 유로순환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가지고 진짜 깨끗함을 엄청 강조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맛도 맛이지만 색깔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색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와인 하듯이 약간 이렇게 비춰가지고 어, 이게 약간 탁도도 좀 달라. 음, 이거 바로 알겠어요. 이거는 뭐 틀릴 수가 없는데? 제 오른쪽에 있는 이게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에서 내려온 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 이런 대회가 있다는 걸 좀 처음 알았어요. 진짜 뭐 국제 식음료 품평회라고 하는데 이 굉장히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대회라고 해요. 아이티아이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와인을 평가하는 분들을 소믈리에, 와인 소믈리에 하는 것처럼 이 워터 소믈리에 분들이 이백 명이 넘는 분들이 블라인드 테스트, 이제 어떤 물이 뭔지 모르고 맛을 보는 그런 테스트를 했는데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가 이제 국내 정수기 업체 최초로 쓰리 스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딴 거보다는 그냥 최고 미각상인 쓰리 스타이기 때문에 먹어보면 이 정수기가 맛있다라는 걸 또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물의 풍미라던가 혀끝에 느껴지는 맛을 봤을 때 저는 이 세 번째, 요 오른쪽에 있는 이게 저는 SK매직 직수 정수기일 것 같고요. 수돗물, 생수, 이게 정수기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앞에 두 사람은 틀렸을 거고, 일단 저는 좀 유리하죠. 아무래도 저는 지금 저희 펑킨이가 있고 또 다음 제 둘째가 태어나요. 그러면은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는 신선하고 안전한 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 냉수, 온수, 정수를 바로 직수하는 방식으로 물을 뽑아내는 것도 있고, 오염이나 부식, 세균에 강한 그 스테인리스 직수관으로 이제 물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신선하고 좀 안전하다고 해서 저같이 아이 아빠한테는 가장 중요한 요인일 것 같아서 신선한 맛으로 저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먹어도 되나요? <laughs> 한 번 더.
어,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돼지 같은 놈.
이걸로 할게요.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백만 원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네, 백만 원의 주인공. 내 핸드폰.
왼쪽은 아니고 중간에 있는 게
맞아요?
사실은 입만 열면 거짓말만 하는 중간에 계신 오중순 선생님의 이제 몰래카메라였고요.
뭐라고?
사실 이제 세 개 다 SK매직.
아, 진짜로?
진짜로?
<laughs>
말이 돼? 맛이 다른데? 이게 충주사과 엔딩이었다고? 아닌데?
제가 미리 다 찍었죠.
아, 진짜예요?
음.
아, 참 헷갈리긴 했어. 아, 근데 가운데 거, 아, 가운데 거, 가운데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맛이 달랐어. 야, 이거 섞었지. 블렌딩했지, 솔직히.
아니, 다 똑같아요.
아닌데?
짜증나.
이거 아니야.
나 이거 두 개는 진짜 똑같다 생각했거든.
음.
온도만 다르다 생각했어, 이거 두
음.
아, 나도 그 두 개는 너무 똑같아서 좀 당황했어.
개가.
그래서 아, 이게 미네랄이 들어있어가지고 생수랑 맛이 똑같나 그랬지.
오.
그러니까 저희 병원이니까 감독님이랑 제가 조금 일찍 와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시간에 따라 맛이 달라지나?
밖에 이렇게 닿아서 산화가.
음.
와인이야?
<laughs>
완전 범죄를 찍으려고 진짜 편의점에서 생수 사서 겉에 걸 뜯고, 어, 제가 좀 반 정도 좀 마시고, 예.
그래, 아까 그게 있더라고.
<laughs> 그리고 일단 빈통을 이렇게 좀 보란 듯이 또 올려놨죠.
어, 그래서 아까 내가 그 직접 채웠거든.
예. 예.
아, 근데 또 기가 막히게 온도를 다르게 해놔가지고 하나가.
<laughs> 어쨌든 저희 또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 오늘 같이 함께 하면서 또 수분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봤잖아요.
네.
수분의 중요성을 일단 많은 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정수기를 저희가 보니까 이게 참 다른 데는 이제 이 필터 같은 거 교체할 때 이제 누가 방문하셔서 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직접 내가 셀프로 갈 수도 있어요.
어, 맞아요.
방문 교체도 가능은 하지만 뭐 직접 이렇게 딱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그 교체가 돼요.
어.
깨끗하고 또 맛있고 신선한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왜 나 아직도 이거 믿을 수가 없네.
예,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셋이 같은 거였다고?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